소녀시대가 어느덧 이제 걸그룹계의 맏언니예요.
네.
데뷔한 지가 십삼 년 됐어요.
오호. 아, 대단해요.
오. 데뷔 때 기억나요?
그럼요. 데뷔 때는 생생히 기억나죠. 데뷔 때는 생생히 기억나죠.
예, 예.
벌써 잊었어요? 아, 그날 너무 긴장했었어가지고 사실 좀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렇군요.
네.
러블리즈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데뷔 당시에. 가장 닮고 싶은 걸그룹.
롤모델.
그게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소녀시대 롤모델이. 어. 아니, 옆에 있어서 사실 그런 얘기 면전에서 하긴 좀 그렇지만 우리 면전에서 하는 거 좋아합니다. 왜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그때?
아, 왜냐면 정말 오래 가는 그룹이잖아요. 장수 그룹이고.
아하, 그렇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이랬어요.
음.
아, 소녀시대가 아니었으면 나에게 우상은 없을 것이다.
야, 이거 봐라. 어. 야, 멘트 준비 잘했는데?
세상이 너무 아름답네, 진짜.
멘트를, 멘트를 이쁘게 한다.
야. 예뻐요.
예.
케이 씨는 어때요? 소녀시대.
저도 선배님들처럼 오래오래 이렇게 미모가 항상 빛나고 싶어서.
아하.
그리고 실력적인 면도 너무 롤모델이고. 그냥 모든 게 레전드이신 것 같아요.
아유, 그렇죠. 맞아, 맞아요.
네.
팀 내 어떤 우정도 정말 좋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뭐 후배들한테 좋은 얘기 하나씩 좀 해주죠. 써니 씨부터 덕담 한번.
어, 이거
러블리즈 내가 볼 때 이거.
Give and take, give and take.
사람 조심하시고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대가 없는 선의 뭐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뭐, 뭐 남자 조심하시고. 좀 몰래 몰래 이렇게.
아, 몰래 몰래 만나라고요.
나중에 대기실 오면은 다 알려줄 테니까. 몰래 몰래.
아, 몰래 만나는 법 이런 거. 자, 효연 씨도 한마디 해줘요.
되게 오랫동안 활동할 수 있으려면 건강.
그치.
건강. 아, 소녀시대가 건강 얘기하네.
아, 건강 중요해. 건강 중요하죠.
맞아. 건강은 어, 십 대부터 쭉 조심, 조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어, 그래요.